안녕하세요. 잡학TV의 내레이터 깜미입니다. 오늘은 자기 긍정에 큰 힘을 얻는 5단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기 긍정감이란 자신이 존재 자체로 가치가 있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은 우리가 평소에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자기 긍정감이 높거나 낮으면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기 긍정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고 타인의 시선에 민감하며 새로운 것에 도전하지 못하고 타인과 비교하며 스트레스를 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반면 자기 긍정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고 적극적으로 인간관계를 맺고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긍정적으로 도전하고 회복력이 강한 삶을 살게 됩니다. 자기 긍정감이 높으면 높을수록 인생은 즐거워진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렇다면 자기 긍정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에는 자기 긍정감을 높이는 5가지 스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스텝을 따라서 지금보다 더 자기 긍정감을 높여서 최고의 삶을 즐기세요. 첫 번째 스텝은 사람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가끔은 나는 아무 가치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기 때문에 소중하고 당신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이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이 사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해줘야 합니다. 나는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는 존재다. 나는 나답게 살아도 괜찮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자신을 긍정하고 칭찬하면 자신을 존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타인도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면 인생은 훨씬 더 행복해집니다. 자기 긍정의 첫 번째 스텝은 사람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제 기억하셨죠? 그럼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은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 긍정감이 낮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에게 너무 완벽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나 결점이 있고 약점도 있고 의욕이 없을 때도 있고 짜증이 날 때도 있고 솔직하지 못할 때도 있고 실수를 반복할 때도 있고 욕심에 빠져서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인간이라는 동물입니다. 침팬지와 인간의 유전자는 97%가 같다고 합니다. 그런 인간이 100년 전부터 갑자기 학교에 다니게 되고 정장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런 인간이 완벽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포기하거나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면 자신을 비난하거나 비하하는 일이 줄어들고 자신을 격려하거나 칭찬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면 타인의 불완전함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타인과의 갈등을 줄이고 화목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승리는 자신과 타인의 결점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떤 자신도 어떤 타인도 긍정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긍정감을 높이는 두 번째 스텝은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은 이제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스텝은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자기 긍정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장점이나 강점을 잘 모르거나 인정하지 못하거나 부끄러워하거나 감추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없고 자신의 존재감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찾아내고 인식하고 인정하고 자랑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나 잘하는 일을 생각해보거나 타인이 자신에게 칭찬한 말이나 피드백을 기억해보거나 자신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경험이나 성취를 떠올려보거나 자신이 가진 특별한 취미나 재능을 나열해보거나 자신이 가진 좋은 성격이나 가치관을 쓰거나 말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찾아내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을 긍정하고 칭찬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발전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장점과 강점과 관련된 책이나 영상을 보거나 관련된 교육이나 훈련을 받거나 관련된 동아리나 모임에 참여하거나 관련된 일이나 프로젝트에 도전하거나 관련된 사람들과 교류하거나 관련된 자격증이나 수상을 취득하거나 관련된 자신의 이야기나 노하우를 공유하거나 관련된 자신의 작품이나 성과를 전시하거나 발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발전시키면 자신의 능력이나 실력이 향상되고 자신의 목표나 비전이 확립되고 자신의 삶의 만족도나 행복도가 증가합니다. 나는 나만의 장점과 강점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만의 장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자랑한다. 나는 나만의 장점과 강점을 발전시키고 활용한다. 그래서 자기 긍정감을 높이는 다섯 번째 스텝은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은 이제 멋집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기 긍정에 큰 힘을 얻는 5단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스텝은 사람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고, 두 번째 스텝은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세 번째 스텝은 당연하게 할 수 있는 것에 주목하는 것이고, 네 번째 스텝은 자신의 과제에 집중하고 상대방의 과제는 신경 쓰지 않는 것이고, 다섯 번째 스텝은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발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5가지 스텝을 따라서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긍정하고 인정하고 용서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도와주고 감사하고 축복하고 기뻐하고 즐기고 웃고 놀고 행복하게 살아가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잡학TV의 깜미였습니다. 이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